이혼을 고려하고 있다면 감정적인 충돌에 휘말리기 전에 다음의 5가지 핵심 단계를 먼저 차분하게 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선 당신의 진짜 감정을 정리하세요. 단순한 분노, 실망, 권태가 아닌 지속적인 불신이나 회복 불가능한 가치관 차이인지 확인하세요. 감정노트 상담 혹은 신뢰할 수 있는 상담사나 변호사와의 대화를 통해 스스로의 감정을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둘째, 재산과 경제 상황을 파악하세요. 이혼은 감정만의 문제가 아니라 현실적인 생계 문제로 이어집니다. 원칙적으로 혼인기간 중 취득한 재산은 누구의 명의로 되어 있든지 재산분할의 대상이 됩니다. 현재 배우자의 모든 재산 내역을 잘 알고 있지 못한 상태이더라도 이혼 소송 제기 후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배우자의 재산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셋째, 자녀 문제를 고려하세요. 미성년 자녀가 있다면 양육권과 양육비, 면접교섭권 등 중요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넷째, 증거를 수집하세요. 폭력, 외도, 경제적 방임 등이 이혼 사유라면 사진, 문자, 녹취, 계좌이체 내역 등 증거 확보가 매우 중요합니다. 단, 몰래카메라, 불법 녹음 등 불법적인 방법은 오히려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릴 부분은 배우자에게 이혼 의사를 밝히기 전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아무런 준비 없이 상대방에게 무턱대고 이혼 의사를 밝히면 상대방이 매우 방어적인 태도를 보일 가능성이 높고 증거 수집의 어려움이 커집니다. 이혼은 앞으로 인생에 미칠 영향이 매우 큰 중요한 선택입니다. 당신의 동반자 우변과 상담하세요.